아, 아무도 안 들어와. 이 분이 지났지만 아무도 안 들어와. 과연 내 라이브에는 누가 들어올까? 누굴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누군지 모르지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암, 서남요? 사물개고 창시자? 아니, 제가 되게 재밌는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재밌는 현상을 발견했어요. 그건 뭐냐면 어떤 사람을 처음 보잖아요. 그러면 그 닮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야. 무조건. 그래서 어, 내가 모르는 사람이지만 내가 아는 사람이랑 유사하게 접근해서 그 사람이 어, 나랑 전혀 내가 전혀, 전혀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아, 저 사람은 어떻게든 어, 내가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 그럼 나도 그렇거든. 저도 어떤 사람 볼 때, 어, 저 사람 누구 닮았는데? 이 생각을 먼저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너무 인식을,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하는 것 같아. 보는 사람을, 내가 보는 사람이, 아, 누구 닮았구나. 그거부터 생각하는 것 같아. 제이슨 피터님. 제이슨인가요? 조, 조선, 조선입니까? <laughs> 조선? 이름이 조선이에요? 잘 오셨습니다. 피터님. 잘 오셨습니다. 뭐 닮았겠죠, 뭐. 닮은 사람 많아요. 머리 길고 코수염 있으면 다 닮은 사람이에요. 아, 저도 인스타 팔로우 했어요. 네. 조선 피터님. 아, 누군지 알겠다. 오토바이 타시고 되게 멋있으시던데. 그죠? 아, 멋진 분이셔. 멋진 분이세요. 육퇴하셨군요. 축하합니다. 애기는 잘 자고 있나요? 깨지 않아야 될 텐데. 아, 그러면 그 조, 조선 피터님은 오토바이 타는 게 취미신가요?
옷 장사하는 사람, 누, 누가 옷 장사하는 사람이에요? 이내연피님? 누가 옷 장사하는 사람이에요? 그죠? 아유, 깨면, 지금 우리 애들, 여- 뭐, 여섯 살인데도, <laughs> 여섯 살인데도 자다 깹니다. 울진 않지만, 봐줘야 돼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 좀 위험하죠. 네. 지킬 가정이 있으면 위험합니다. 좀, 자전거 타죠. <laughs> 그, 그래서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거, 뭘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진짜. 아마 육, 아, 그 육아하면 취미생활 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잠시 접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네. 쉽지 않습니다, 진짜. 머리 그 정도 기르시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이 정도 기르려면 한 사 년 기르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머리 기른 거는 지금 십 년째 머리 기르고 있는데 계속 자르고 있어서 이 정도 기르려면 사 년? 아닌가? <laughs> 얼마나 길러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어느 정도 머리에서 이 정도 기른 거? 빡빡 민 거에서 이 정도? 모르겠어. 인내심, 인내심, 인내심이 대단, 저, 저, 제가 진짜 바라는 것 중에 하나가 인내심이 강한 사람입니다. 제가 인내심 없어요. 인내심 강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인내심이 없습니다. 그냥 이거는 여기 거지존만 벗어나면 그때부터는 좀 아무, 아무, 아무런 인내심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알아서 잘하는. <laughs> 인내심보다 무관심? 모든 것에 좀 관심을 덜 가지면 머리는 금방 자라요. 아, 머리 불편하다고요? 불편할 수도 있죠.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불편함보다, 어, 나의 스타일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래서 머리 기르는 거죠.
어, 불편한 게 있어요, 저도. 하지만 내 스타일이 더 우선이다. 불편한 것보다. 불편한 걸 감수하겠다. 그럼 머리 기르는 거죠. 모든 게 다 그렇죠, 뭐. 하나비님도 불편하지만, 아, 나도 인생에서 한번 예수머리 한번 하고 일단 찍고 가겠다 하신다면 불편해도 한번 기르고 가시는 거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비님. 인내심도, 인내심은 필요 없어요. 그냥 좀 무관심이 최고입니다. 무관심. <laughs> 이거 이모티콘 새롭네. 그런 거죠. 머리 기르면 재밌습니다. 재밌는 일이 많이 일어나요. 꼭 한번 해보세요, 하나비님. 하나비님 취미 뭐예요? 무슨 취미 있으세요? 저, 저는 하고 싶은 게 많은데 <laughs> 대학생인가요? 와, 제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람을 즐겁게 만드시다니. 대학생인가요? 라는, 감사합니다. 대학교 다닌 지가 언젠데. 감사합니다. 이혁수님. 장발 좋죠. 고무줄 항상 팔에 끼고 다녀야 돼. 피터님. 어, 운동 뭐 하세요, 하나비님? 제가 운동을 하도 하도 안 하다가 이제 최근에 올해 작년부터 농구 클럽을 만들어가지고 농구하고 있습니다. 토요일마다. 혹시 여러분 그 제주도에 놀러 오시면, 저 제주도 살거든요. 제주도에 놀러 오시면 토요일 네 시, 토요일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대월초등학교에서 농구 클럽 하고 있어요. 게스트, 비, 게스트 비용 안 받습니다. 몸만 오시면 돼요. 농구화 신고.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헬스, 헬스, 헬스 좋죠. 몸 좋으시겠다. 이거 아무것도 할 거 없고 혼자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몸이 좋으시더라고.
제 취미가 지금은 그 농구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취미가 없어가지고 어, 스트레스 많이 받더라고요. 이 취미로 자신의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는데 그거를 풀 줄 모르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스트레스는 쌓이는데 그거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몰라서. 운동이 좋다고 하는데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 이 시골에서. 그렇다고 제가 막 끈기 있게 매일같이 집에서 홈트레이닝 이런 거는 몇 번 시도해봤지만 무참하게 실패했고 뭐 일어나자마자 팔굽혀펴기 그 엎드리지도 못하는 제가 아 아직도 진짜 일어나자마자 팔굽혀펴기 하고 싶은데 절대 못합니다. 그 정도로 게으른 사람이에요. 진짜. 이제 뭐 그림 그리기도 예전에는 진짜 재밌게 잘 했어요. 근데 이제는 그림이 재미가 없어졌어. 제일 신기해. 그 제가 그림 그리면서 밤새는 거 유일하게 대, 유일하게 제가 밤샐 수 있는 게 그림 그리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돼요. 신기하게 그림 그리면서 밤을 샐 수가 없어요, 이제. 날몽님, 배우 아니고요. 그냥 머리 긴 남자입니다. 배우라고 하면 또 잘생겨야 되는데, 아, 물론 잘생기지 않아도 배우는 할 수 있죠. 배우 아닙니다. 배우는 걸 좋아해요. 취미 이야기 해봅시다. 여러분 취미 뭐 있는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선영훈이 좋은 루틴인데 그 빠져나올 수 없는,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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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시간이 흘러가고 보는 게 지루해질 때쯤 아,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나 이 생각 딱 드는 그런 취미죠. <laughs> 옷질, 헬스, 러닝. 아, 러닝 좋다. 독서도 좋아 보이지만 러닝 되게 좋아 보이네요. 김영진님. 러닝 하니까 그렇게 좋긴 하던데, 그 달릴 때 그 오는 쾌감이 좋더라고요. 어, 사, <laughs> 저도 그 러닝을 해보려고 했어요. 했어요. 그 며칠 했어요. 그 좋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 좋은 느낌보다 귀차니즘이, 귀차니즘이 더 높아. 씨. 그래서 <laughs> 또 나가려고 하니까, 하, 씨, 귀차니즘, 귀차니즘, 귀찮은 게 너무 강해서 하, 러닝을 못하고 있는지 몇 달째입니다, 지금. 제가 사는 곳이 시골이에요. 그래서 밤에 보통 이 러닝 한 시, 보통 새벽에 하나? 밤에 하나? 전 밤에 했었는데 저녁 때쯤 노을 보일 때쯤 그 시간이 되게 애매하더라고. 애들도, 애들도 지금 밥 먹이고 어, 조금 너희들끼리 놀아 하고 나가야 되고 그때쯤에 이제 노을이 지면서 노을, 노을을 하늘이 좀 이쁜데 그걸 좀 바라보면서 달리기 하면 기분 되게 좋더라고요. 저녁에 올 때는 이제 해질녘 하늘이 거뭇거뭇해지면 딱 집에 들어올 때 와이프랑 같이 딱 달리기 끝내면 되게 기분 좋게, 좋긴 좋았어요. 아, 나이키런. 아, 맞아. 저렇게 많이, 많이 하긴 하더라. 그리고 막 인스타에 올리고, 그죠? 자기 어디 돌았는지 이렇게 지도에 막 보이면서 몇 킬로 뛰었다고 막 그러면서. 그렇게 하면 재밌긴 재밌겠더라. 괜히 막 기록 <laughs> 이런 거 막 의식하게 되고. 아, 그래도 진짜 김영진님은 건강하다, 취미. 진짜. 옷질도 진짜 멋있다. <laughs> 옷질 멋지네요. 아, 옷 최근에 뭐 사셨어요? 옷 뭐 사셨는지 궁금하다. 요즘 제가 옷을 너무 안 사가지고. 지금 반반, 어, 어. 자, 그, 저, 요새 옷을 안 사고 제가 반바지를 사야 되는데 반바지 없다 보니까 잘랐어. 반바지 잘랐어. 집에 있는 찢어진 청바지를 잘랐어요. 리바이스 청바지 자르고 이 짜, 여기 무릎이 이렇게 쭉 찢어지는 거 알죠? 거기에다가 사십호 했습니다. 사십. 제 막 그 말도 안 되는 바느질로 이 천도 다른 청바지 찢어가지고 안에 이렇게 덧대가지고 이렇게 반바지 없으시면 잘라서 입으세요. 이 실밥도 알아서 지가 나오던데 자연스럽게. <laughs> 감사합니다, 손영우님. 길이는 집에 있는 그 반바지 길이에 맞춰서 잘랐더니 뭔가 굉장히 적절한 길이로 잘 잘린 것 같아요. 어, 세이모? 세이, 세이모? 오, 반값에 요즘 세일 많이 하더라고. 그죠? 와, 그 뭐 이십사만 원 셔츠면 괜찮나 보네. 디자인 괜찮나 보네. 원단이 좋거나. 엠프티? 아, 거기 성수 엠프티? 프로페서 E는, 아니, 엠프티 가니까 그 브랜드들이 왜 그렇게 다 뭔가 막 그 트렌드, 트렌드가 이렇게 있고 약간 클래식이 여기 있으면 트렌드 바로 밑에서 막 달리고 있는 모든 브랜드들이 엠프티에 다 있는 것 같더라고. 안녕하십니까. 카, 케이, 카, 크, 크살? 케이님. 안녕하십니까, 케이님. 반갑습니다. 더블알엘 보다가 알게 됐, 알게 되셨다고요? 반갑습니다. 우리 더블알의 동지군요. 더블알의 동지. 아, 동매에서 네덜란드 군복 샀다고요? 오, 오, 성영우님. 아, 아주, 뭐라고 해야 될까. 그 군복 살 때, 그, 어, 그런, 군복 사는 건 진짜 취향이 확고해야 돼. 어, 네덜란드 군복이라니.
아, 저거 중국 디자이너 브랜드면 아까 그 세이모 말씀하시는 거죠? 김영진님. 아, 세일할 때 사는 그 쾌감도 진짜 못지 않습니다. 그 쾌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요즘 세일 많이 하나? K님은 더블알을 뭐 사셨어요? 아, 프로페서 E. 아, 제가 말, 말하는 게 맞나요? 그 트렌드 엄청 앞서가는 듯한 느낌의 디자인? 거기 있는 것들 다 그런 것 같던데. 그래서 제가 하나도 못 샀어요. <laughs> 보러 갔는데 살 게 신발, 신발은 그, 그나마 괜찮은데 옷들은 손댈 수가 없던데. 세이모, 세이모? 그죠, 빡세죠? 빡세더라고. 그래서 뭐 실착 뭐냐 <laughs> 한번 걸쳐보지도 못했어요. 걸쳐볼 만한 옷도 없었어요. 너무 빡세서. 오, 케이님 자켓 되게 멋진 거 지르셨네. 대박. 엄청 비쌀 텐데 요즘 더블알의 가격이 미쳐가지고 엄청 <laughs> 비싸던데. 막 삼백팔십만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레더 모토 자켓. 더 비싼가? 너무 비싸요 요새. 옛날에 더블알이 아니야. 아, 모든 브랜드가 다 가격이 오르긴 했지만, 아, 진짜 더블알의 가격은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제가 이제 <laughs> 그런 자켓을 살 수는 없어요.
어, 이백팔십 도 너무 비싸다. 비싸지만 싸다. <laughs> 비싸지만 싸다. 세일, 세일 하던가요? 요새 세일하는 것도 같던데. 세일해서 이백팔십인가? 아, 여러분. 저, 잠깐만. 저 잠깐 껐다가 오 분 뒤에 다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 분 뒤에. 오 분 뒤에 다시 킬게요. 죄송해요. 아니면 이거 켜놓을까? 여러분들 서로 이야기 할래요? 저 화장실, <laughs> 화장실 가야 돼요. 죄송해요. 뮤지션처럼 생겼지만 아니에요. 저 뭐 이렇게, 이, 이렇게 생기면 뭐든 다 할 수 있어요. 성악가도 되고 주짓수 고수도 되고 뭐든 다 돼. 뭐 도예가 <laughs> 뭐 다 할 수 있습니다. 저 오 분만 안에 끌래. <laughs> 다시 킬게요. 죄송해요. 안녕. 조금 이따가 다시 킬게요.